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이태훈입니다. 코로나19로 날이 좋아도 마음껏 나서 놀 수도 여행 갈 수도 없는 요즘이지만 코로나19가 끝나고 나서 야외 활동 시 주의해야 할 외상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30세 남자 환자분으로 축구를 하던 도중에 좌측 몸통으로 바닥에 떨어져 좌측 어깨 윗부분이 아파서 내원하신 분입니다. 통증 부위를 살펴보니 skin tenting이 함께 관찰됐고 수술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소견으로 엑스레이를 시행하였습니다. 쇄골의 중간 부위에 골절이 관찰됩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 그림처럼 몸통 쪽의 골절 조각은 흉쇄 유돌근의 수축 힘 때문에 위로 솟구쳤으며 위팔뼈 쪽의 조각은 어깨 전체 구조물에 연결된 채로 있다 보니 중력에 의해 아래로 전이된 모습이었습니다. 골절의 양상을 보면 clavicle midshaft fracture 중에서도 흔하게 관찰되는 쐐기 모양입니다. 그리고 나사형 타입이 아닌 banding형 타입으로 쐐기 조각의 큰 크기 때문에 골절 범위가 전체 쇄골 중에서도 꽤나 큰 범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추후 골절의 고정술 방법을 결정짓는 데 큰 요인이 됩니다. 쐐기 골절의 양상은 골절 중간에 있는 쐐기 조각을 제거를 해도 골절 부위의 연속성이 유지되는데, 분절 골절은 당연히 중간 조각을 제거를 하면 연속성이 없는 분절 형태를 띠게 됩니다. 쇄골 골절은 보존적 치료 시에 불유합이 비교적 드문 골절로 관혈적 수술은 꼭 필요한 경우에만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소아의 경우나 전이가 심하지 않은 성인의 골절은 보존적 치료를 하거나 혈행을 보존하는 골수강내 고정술을 보통 시행하게 되죠. 그렇지만 이 환자의 경우는 전이가 심한 중위부 쐐기 골절로 관혈적 정복을 제대로 하지 않을 시 오히려 불유합이 높은 골절 유형이라 수술을 결정하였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피부가 skin tenting에 안 좋은 상태로 근위부 골절 부위의 날카로운 끝단이 안에서 바깥쪽으로 피부를 지속적으로 찌르면서 손상을 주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추후 피부 괴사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기에 빠르게 수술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수술 과정에서 먼저 좌측 상완부를 잡고 올리면 중력에 의해 아래로 떨어져 있는 shoulder girdle 전체가 위로 올라가면서 골절 부위 정복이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골절 부위를 퍼즐 맞추듯 정확하게 정복하고 일시적 핀 고정술을 시행합니다. 그 후 neutralization plating, 즉 lag screw fixation 또는 bridge plating 중 이분의 경우 neutralizing plate를 하기 wedge fragment가 내측이든 외측이든 다른 조각과의 lag screw fixation을 하기에는 힘든 골절의 양상으로 바로 bridge plating의 개념으로 고정하기로 정하였습니다. Bridge plating이란 개개인의 생물학적 치유 능력을 극대화시켜주는 고정술로 biological plating이라고도 불리며 골절 조각들을 devitalization이나 stripping을 많이 하면 안 되는 것에 주의를 해야 되고, 어느 정도 골절들의 길이나 회전, 축이 정상 범위로 확인되면 각 조각들의 정확한 anatomical reduction은 필요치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수술의 경우는 작은 조각들이 많이 깨져 있는 경우가 아니어서 최대한 anatomical reduction에 가깝게 시행하였습니다. 골절 부위의 최대한 혈행을 보존하기 위해 골절 부위 윗면을 제외한 나머지에 붙은 근육과 골막은 최대한 안 벗기고 bridge plating을 시행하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작은 조각들의 흔들림까지 mini plating을 통해 함께 고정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케이스에서는 이것 말고도 또 생각해야 할 게 있습니다. 골절 치료 하나에도 의사가 생각해야 할 것은 많이 있는데 무엇을 생각해야 할까요? 바로 bridge plating을 통해 생물학적 골절 치유의 능력을 극대화시키려면 금속판의 길이와 나사못 고정의 개수입니다. Anatomical plating보다는 더 긴 금속판을 사용해 고정을 해야 하고, 골절 부위 양쪽으로는 충분한 양의 나사못을 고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환자는 골절 부위가 횡으로 길고 약간 측면으로 치우쳐져 있어서 보통의 중간 부위의 골절에서 사용하는 금속판은 사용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distal clavicle plate라는 금속판을 사용하여 외측 끝단에 최대한 많은 locking screw를 고정하여 안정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제 수술 후 엑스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치기 전 원래 쇄골의 길이와 회전, 축을 되찾은 모습으로 아랫부분이 약간 안 맞는 부분은 환자의 생물학적 치유 능력을 믿기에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수술 후에 어깨 보조기를 착용해 보호를 하였고, 수술 직후부터 주관절의 능동 관절 운동을 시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4주부터는 견관절의 수동 운동을 시행하였고, 6주에는 어깨 보조기를 제거하고 견관절의 능동 보조 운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외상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